아름다움에 대한 욕망이 무해함을 멈추는 지점이 있습니다. 노화에 대한 두려움, 대중의 압력, 카메라의 시선이 그 어떤 내면의 목소리보다 강해지는 순간입니다. 유명인들의 세계에서 이 순간은 종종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피상적인 가십거리를 다루지 않습니다. 한때 성공, 권력, 존경을 상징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극적으로 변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물들의 실제 운명을 보여줍니다. 작은 시술로 시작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돌아올 수 없는 나선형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경력을 잃은 것은 아니지만 많은 이들이 훨씬 더 소중한 것, 즉 자신의 정체성을 잃었습니다. 이 목록은 패션 아이콘부터 영화배우, 티비 전설에 이르기까지 특히 유럽 대중에게 친숙한 가장 잘 알려진 일곱 가지 사례를 조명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완벽함이 명성 자체보다 더 높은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경고이자 고백이자 침묵의 증거입니다. 일. 도나텔라 베르사체. 한때 도나텔라 베르사체는 이탈리아 우아함의 전형으로 여겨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그녀는 또렷한 이목구비, 차분한 아우라, 그리고 럭셔리를 굳이 설명할 필요 없이 그 자체로 살아내는 존재감을 지닌 여인이었습니다. 오빠 지아니의 비극적인 죽음 이후 그녀는 베르사체 패션 제국뿐만 아니라 대중의 가차없는 시선까지 떠맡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녀의 얼굴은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알아차릴 수 없었습니다. 탄력 있는 피부, 도톰한 입술, 매끄러운 이마 등. 하지만 작은 교정들이 일련의 시술로 이어졌습니다. 코 수술은 그녀의 비율을 바꾸었고, 안면 거상술은 피부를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당겼으며, 필러는 입술과 볼을 점점 더 인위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등장마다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모든 사진은 과거와 비교되었습니다. 도나텔라는 모든 시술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한 적이 없지만 그녀의 얼굴 자체가 증언이 되었습니다. 많은 유럽인들에게 그녀는 권력, 돈, 노화에 대한 두려움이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여전히 패션 아이콘이지만 그녀의 디자인보다 그녀의 외모가 더 자주 논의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자신의 이미지에 대한 통제 욕구가 결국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조용한 사례입니다. D. 이고르 보고노프 and 그리슈카 보고노프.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고르와 그리슈카 보고노프 형제는 프랑스 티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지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며 신비로웠죠. 그들은 다른 어떤 이들과도 구별되는 아우라로 과학, 문화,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독특했지만 여전히 완전히 인간적이었고 그들의 성공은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유럽을 충격에 빠뜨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아무도 외면할 수 없는 지점에 이를 때까지 서서히 거의 알아채지 못하게 변했습니다. 턱은 부자연스럽게 길어져 보였고 광대뼈는 극도로 도드라졌으며 입술은 팽팽했고 피부는 밀랍처럼 매끄러웠습니다. 새로운 티비 출연마다 시청자들은 이전보다 더 어리둥절해했습니다. 형제는 항상 성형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유전적 특이성, 오해, 언론의 과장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진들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프랑스와 유럽 전역에서 그들은 티비 외계인으로 불렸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변호하는 대신 이 별명을 받아들여 자신들의 신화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와 자기 연출이라는 겉모습 뒤에는 더 깊은 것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노화에 대한 극심한 두려움과 시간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었죠. 이천이십일 년 두 형제가 단 육 일 간격으로 사망했을 때 그들의 이야기는 돌이켜보면 명성, 과학, 자기 상실의 비극적인 교향곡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 떼려야 뗄 수 없었던 두 인생. 삼. 미키 루크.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키 루크는 남성적 매력의 전형이었습니다. 거친 아름다움, 강렬한 눈빛, 할리우드의 반항적인 영혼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얼굴. 나인 하프 위크와 같은 영화는 그를 아이콘으로 한 세대의 섹스 심벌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명성만으로는 그에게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루크는 영화계를 등지고 복싱링에서 대결을 추구했습니다. 그곳에서 신체적 쇠퇴가 시작되었습니다. 부러진 코, 부서진 광대뼈, 심각한 얼굴 부상. 몇 년 후 그가 영화계로 돌아오려 했을 때 그의 얼굴은 이미 크게 상처 입은 상태였습니다. 해결책은 명확해 보였습니다. 재건 수술. 하지만 회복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불운한 결정의 연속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 번의 코 수술, 임플란트, 필러, 그리고 잘못된 의사들의 시술은 그의 외모를 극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의 얼굴은 날카로운 경직성을 잃고 부어오르고 움직이지 않으며 낯설게 변했습니다. 루크는 나중에 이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며 잘못된 외과 의사를 신뢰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솔직함은 그를 인간적으로 만들었지만 손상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대중은 그의 외모를 가차없이 논했고 종종 그의 연기력보다 더 큰 소리로 논했습니다. 하지만 컴백은 이루어졌습니다. 더 레슬러에서 루크는 거친 삶의 흔적을 몸과 얼굴에 새긴 상처 입은 남자를 연기했습니다. 이 역할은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반영했기 때문에 매우 진정성 있게 다가왔습니다. 오늘날 미키 루크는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남성들 역시 외모에 대한 파괴적인 압력에 노출되어 있으며 어떤 싸움은 어떤 시술로도 완전히 치유될 수 없는 흔적을 남긴다는 살아있는 증거로 여겨집니다. 사. 코트니 콕스. 수년 동안 코트니 콕스는 한 세대 전체에게 익숙한 얼굴이었습니다. 프렌즈의 모니카 겔러로서 그녀는 자연스럽고 생기 넘치며 진정성 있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리즈가 끝나면서 많은 여배우들이 겪는 조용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역할은 줄어들고 압박감은 커졌으며 젊음을 유지하는 것이 재능보다 갑자기 더 중요해 보였습니다. 무해한 보톡스 시술로 시작된 것이 서서히 진행되었습니다. 필러는 그녀의 볼을 바꾸었고 이마는 움직임을 잃었으며 그녀의 얼굴은 점점 낯설게 변했습니다. 어느 순간 콕스는 사진 속 자신을 더 이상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순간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너무 멀리 갔고 선을 넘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많은 이들과 달리 그녀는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코트니 콕스는 필러를 녹여냈고 의식적으로 자연스러움을 택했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실수를 공개적으로 인정할 용기가 있었던 몇 안 되는 사람 중 한 명으로 인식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돌이킬 수 없게 되기 전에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 샤론 오스본. 샤론 오스본은 언제나 솔직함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성형수술에 대해 거리낌 없이 이야기했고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욕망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년 단 한 번의 시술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일상적으로 계획되었던 또 한 번의 안면 거상술은 그녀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더 이상 알아보지 못했을 때 충격으로 끝났습니다.
수술실에서 몇 시간 후 그녀의 얼굴은 비대칭이 되었고 한쪽 눈은 다른 쪽보다 아래로 처졌으며 비율은 왜곡되어 보였습니다. 샤론 자신은 이 순간을 깊은 트라우마로 묘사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컸지만 정신적인 상처는 훨씬 더 컸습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강하다고 느끼지 않고 무방비 상태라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교정수술을 선택했지만 무엇보다도 급진적인 조치, 즉 더 이상의 미용수술과의 영원한 결별을 택했습니다. 오늘날 샤론 오스본은 변화에 대한 욕망이 습관이 될 때 경험, 돈, 자신감조차도 보호막이 될 수 없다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짧지만 강렬하며 경계선이 얼마나 빨리 넘어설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육. 프리실라 프레슬리. 수십 년 동안 프리실라 프레슬리는 고전적 우아함의 전형으로 여겨졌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의 아내였고 나중에는 독립적인 공인으로서 그녀는 스타일, 절제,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상징했습니다. 하지만 그녀 역시 대중 앞에서 나이를 견뎌야 하는 압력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천삼 년 그녀는 의사 행세를 하며 혁신적인 회춘 시술을 제공한다고 주장하는 한 남자를 신뢰했습니다. 사실 그는 면허 없는 사기꾼으로 그녀에게 의료용 필러가 아닌 산업용 실리콘을 주입했습니다. 그 결과는 영구적이었습니다. 부기, 경화, 제한된 표정, 그리고 얼굴에 눈에 띄는 손상. 여러 번의 교정 수술도 손상을 부분적으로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수년간 그녀의 외모는 잔혹한 헤드라인의 주제였지만 대중의 비판 뒤에는 깊은 신뢰 상실이 있었습니다. 프리실라 프레슬리는 유명인조차도 잘못된 사람에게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 한 번의 실수가 평생의 흔적을 남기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칠. 조안 리버스. 조안 리버스. 칠. 조안 리버스는 단순한 코미디언 이상으로 미국 티비의 한 기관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그녀는 날카로운 유머와 타협 없는 솔직함으로 토크쇼, 레드카펫, 무대를 지배했습니다. 다른 많은 이들과 달리 그녀는 성형수술에 대한 자신의 강박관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웃었으며 심지어 이를 자신의 공적인 페르소나의 일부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생애 동안 조안 리버스는 셀 수 없이 많은 미용 시술을 받았습니다. 안면 거상술, 보톡스, 필러, 피부 리프팅. 그녀에게 노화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싸워야 할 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머 뒤에는 무자비한 미디어 세계에서 잊혀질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이 두려움의 투영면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 이야기는 비극적으로 끝났습니다. 사실상 일상적인 의료시술 도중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했습니다. 조안 리버스는 혼수 상태에 빠졌고 며칠 후 사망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고 끊임없이 메스에 맡겨진 삶의 위험에 대해 강한 빛을 비췄습니다. 오늘날 조안 리버스는 그녀의 유머와 대중문화에 대한 영향력뿐만 아니라 경고하는 예시로도 기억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외모에 대한 통제 욕구가 평생의 강박관념이 될 때 자기 비하와 경험조차도 보호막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나란히 놓아보면 한 가지가 뼈저리게 분명해집니다. 명성은 보호하지 못합니다. 돈도 보호하지 못합니다. 경험도 보호하지 못합니다. 패션 아이콘이든 영화 배우든 티비 전설이든 코미디 스타든 그들 모두는 언젠가 같은 거울 앞에 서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나는 아직 충분한가? 작은 시술로 시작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점진적인 중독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허영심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노화에 대한 두려움, 사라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젊음을 숭배하는 세상에서 보이지 않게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 대가는 예상보다 훨씬 높았고 어떤 경우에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은 판단이 아니라 회상입니다. 아름다움에는 정해진 기준이 없으며 완벽함은 모든 시술마다 더 멀어지는 환상입니다. 이 일곱 사람의 얼굴은 성공, 압력, 잘못된 결정, 그리고 때로는 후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진정한 통제는 자신의 외모를 끝없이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적시에 멈추는 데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이 당신을 생각하게 했다면 끝까지 시청하고 채널을 구독하고 당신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왜냐하면 때로는 단 하나의 이야기가 누군가가 같은 길을 가는 것을 막는 데 충분하기 때문입니다.